네, 연방정부의 공공보조 혜택을 받을 경우에는 영주권을 기각할 수 있다는 이민정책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연방법원은 public charge 시행을 일단 보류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연방정부는 항소할 방침입니다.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 계속해서 전하겠습니다.
도쿄올림픽 욱일기 사용과 관련해 한인단체들이 적극적인 반대 청원운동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한인단체들은 욱일기 사용은 평화 구축 노력을 하고 있는 미국 정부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화랑 청소년재단은 홍보물을 제작해 마켓 등지에서 직접 배포하기로 했습니다. 뉴욕 한인회 등 한인단체들이 한글날 제정을 추진하는 위원회를 공식 발족시켰습니다. 위원회는 내년도에는 한글날 기념일 제정 발의안을 공식 상정하기로 했습니다. 추진위원회는 한인회를 포함해 재미 한국학교와 에이피 한국어 과목 개설 추진위 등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둘루스 한인 상권과 이어진 귀넷 플레이스몰이 조만간 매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귀넷 플레이스몰을 소유하고 있는 문빔 캐피털 인베스트먼트는 대형 부동산 업체에 매각을 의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귀넷 플레이스몰은 천구백팔십 년대 문을 열었지만 인근 지역이 개발되면서 급격히 상권이 위축되었습니다. 한인 승객에게 총격을 가해 숨지게 한 우버 운전자에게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덴버 카운티 형사법원 배심원단은 한인 김모 씨가 먼저 공격해 운전자가 방어 차원에서 총격을 가했다는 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피해자 유가족들은 우버 측과 가해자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방침입니다. 시애틀을 중심으로 한 워싱턴주 상공회의소가 다양한 상공인들이 적극 동참하는 등 매우 활발한 네트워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열린 비즈니스 네트워킹 이벤트에는 주류 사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다양한 직업군의 한인 상공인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김행숙 행장은 워싱턴주 상공회의소가 정보와 인적 교류의 중심이 되는 한인 상공인들의 중심지가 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